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에이비의 울트라 리페어 크림. 이거는 굉장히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는 어떨까 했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썼어요. 이게 굉장히 지금 이렇게 조금 쓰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쓰진 않, 않았거든요. 이게 테스트, 지금 사용감이 굉장히 이제 지금 이렇게 생겼, 질감이 좀 딱딱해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떠서 녹이면 생크림처럼 버터리하게 녹는다 그래야 될까요? 이렇게. 근데 저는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으로 수분감이 채워지는데 건성이신 분들이거나 건성이신 분들은 조금 건조함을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킨푸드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거는 석류 오일인가? 그럴 거예요. 흑석류 오일. 이거는 음, 원래 건조하면 약간 수분감 있는 거랑 스포이드 형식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좋아요. 이게 근데 석류 냄새보다는 예전에 발랐던 베이비 오일 그 냄새랑 약간 비슷하다고 해야 될까요? 질감은 뭐 별다를 게 없는데 어, 아까 그 위에 울트라 크림 위에 오일을 바르니까 겉돌아요. 이걸 두 개 같이 바르면 안 되겠다. 음, 베이비 로션 같은 냄새가 좀 많이 나요. 네. 조금 흡수는, 흡수는 빠른 것 같아요. 오, 피부가 맨들맨들해서 보이네요. 오, 이거 좋은데요? 이거 바디나 막 이렇게 바디로션이나 섞어서 바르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짜자잔! 이렇게 해서 어, 아모레퍼시픽에서 나온 뷰티포인트로 구입한, 구입한 제품들입니다. 브러쉬, 브러쉬 질감은 굉장히 상당히 이, 이 브러쉬 파우더 브러쉬 같은데 이거는 상당히 부드러워요. 브러쉬 발색했을 때도 발색이 잘 되는 편이었어요. 이거 뭐 묻었네? 되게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요. 이거 처음에 써보고 왜 이렇게 부드러워 할 정도로 부드러움이었어요. 발색도 잘 되고 사용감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파운데이션을 묻히면 약간 이렇게 좀 약간 도톰하거든요. 도톰한데 파운데이션을 듬뿍 바르면 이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이게 착 붙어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따로따로 이 결이 이렇게 분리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감이 있어서 결자국도 좀 나서 이거는 좀 안 쓰는 편이에요. <laughs> 이거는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정말 부드럽고 음, 발색도 잘 돼서 블러셔나 파우더 바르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 브러쉬도 상당히 괜찮아요. 베이스 깔기? 베이스 깔기 상당히 괜찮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베이스나 음, 중간 컬러까지는 바르기 편한 그런 브러쉬 크기고요. 어, 발색도 잘 되고 이것도 모질이 상당히 부드러워서 쓰기 편한 것 같아요. 부드러워서 쓰기 좋아요. 눈에 자극이 많이 가지 않아서 블렌딩 할 때 써도 되고 중간 베이스 컬러랑 중간 컬러랑 블렌딩 이렇게 쓰기 좋은 브러쉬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조금 음, 크기도 난감하고 대체적으로 쓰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싶어요. 이거, 이거 그래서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여기 안에 쿠키도 막 있고 <laughs> 상당히 그리고 귀여워요. 마스카라 있거든요. 이게 컬링력이 좋다고 해서 샀는데 저는 브라운을 샀어요. 브라운을 샀는데 눈시림이 느껴졌거든요. 근데 시간 마름, 액체, 액이, 마스카라 액이 마르고 나면 눈시림은 사라지긴 하는데 처음에 발랐을 때 눈시림이 너무 심했어요. 브러쉬는 약간, 브러쉬는 약간 이렇게 곡선으로 생겼고요. 바르기는 컬, 에뛰드하우스 거보다는 조금 바르기는 수월한 것 같은데 이게 브러쉬가 너무 좀 딱딱해서 음, 눈꺼풀에 조금 닿으면? 닿으면 좀 아프다고 느껴지는 그런 소리예요. 이게 삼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용량 대비 가격도 되게 저렴해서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추천입니다. 그냥 막 쓰기 좋은 <laughs> 아이브로우예요. 엘리자베스 아덴 파우더를 샀어요. 사봤어요. 세일을 하길래. 네, 진짜 너무 고급, 너무 고급스러워서 이렇게 생겼고 약간 광이 있는 <laughs> 그런 제형의 파우더예요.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이 안에 있는 이 막이 정말 안 꺼내져요. 너무 사용하기 너무 불편하게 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일 호거든요. 그냥 일반 파우더? 일반 파우더 브러쉬? 이게 굉장히 입자가 곱더라고요. 아까 그 이 브러쉬로 붙여서 진짜 고와요. 우와, 이렇게밖에 안 묻어나요. 입자가 고와서 좋은 것 같아요. 부드럽게 잘 발려요. <laughs> 부드럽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이쁘다. 음, 부드럽게 잘 발리고 입자가 되게 상당히 고운 것 같아요. 뭉침도 없고, 어, 이거, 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엘리자베스 아덴 파우더. Pressed 파우더여서 사용하기도 편하고 갖고 다니기도 편하고. 근데 이, 이거, 음, 이 퍼프는 조금 한번 이 퍼프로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묻혀서 이렇게 묻혀서 어디를 발라볼까요? 음, 광을 조금 더 죽이고 싶은 이마 라인에 발라볼게요. 우와! 어머, 이 입자가 고와서 헉, 우와! 입자가 고와서 상당히 매트한 뽀송뽀송한 마무리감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든다. 뽀송뽀송한 마무리감이 진짜 너무 이뻐요. 이거 다시 한번 반했네. <laughs> 이거 진짜 이쁘다. 이번에 샘플로 쓰다가 괜찮은 것 같아서 구입한 세라비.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어요. <laughs> 세라비 moisturizing 로션. 어, 이게 세타필을 전 써봤거든요. 세타필이랑 향은 비슷해요. 근데 수분감도 어, 세타필은 약간 더 음, 찐득찐득한 제형이라면 약간 얘는 약간 묽은 제형이거든요. 질감이 약간 이런 질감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 이게 다 수분이거든요. 이걸, 이것도 약간 생크림 같은 푸딩 같은 제형이에요. 이게 발리면 싹 녹으면서 수분 형태로 약간은 바뀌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발리는데 이것도 흡수도 빠르고 근데 냄새는 음, 일반 그냥 어, 화장, 천연 화장품, 약국 화장품 냄새가 납니다. 꼬달리 오드레쟁 grape water mist예요. 미스트는 원래 어, 이니스프리 알로에 미스트를 썼거든요. 그냥 세안하고 바로 그냥 수분 날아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바로 뿌려주는 식으로 알로에 미스트를 바르고 있었는데 이게 정말 궁금해가지고 이게, 이게 진짜 포도수랑 포도즙, 질소만 들어있고 유기농 함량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더라고요. 피부에는 천연 성분이 굉장히 좋으니까 구입을 해봤는데 이거 진짜 굉장히 곱게 음, 분사형으로 되어 있는데 분사가 정말 입자가 진짜 고와요. 진짜 좋아요. 근데 향은 포도향은 나는 것 같진 않고요. 그냥 거의 무향? 무향 수준의 <laughs> 향이고요. 음, 제품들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일단 여기서 제일 추천해드리는 건 이건 것 같아요. 엘리자베스 아덴 파우더. 이거 진짜 입자 고와요. 곱고 딱 발랐을 때 매끈함이 느껴져서 좋아요. 저는 약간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뭐 물광이라던가 이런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 찐득함이 싫어서 크림류도 산뜻한 류, 이렇게 끈적끈적하지 않는 기초 라인을 쓰거든요. 근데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쓸 수 있어, 뽀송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피부도, 피부 표현도 매끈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서 어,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고요. 어, 이게 대체적으로 마음에 쏙 들어서 <laughs> 일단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음, 그 다음 제품은 일단 이거 울트라 리페어 크림. 이거 바르고 다음날 아침은 진짜 보들보들함을 <laughs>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빠져있는 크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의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 처음 하는 하울 영상, 샀어요 영상이어서 조금 어색함, 어색함도 있고 어, 횡설수설한 것 같아서 조금 그렇지만 다음 샀어요 영상은 조금 더 자세한 리뷰와 음, 또 사용 후기, 조금 더 긴 시간을 사용해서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